혹시 내면의 평화와 정신적 활력을 은밀하게 갉아먹는 환경이나 상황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우리 중 많은 이들은 물리적인 장소뿐만 아니라 감정적, 심리적인 영역 또한 조용히 정신을 고갈시키는 함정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끊임없는 요구의 소용돌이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 정신의 위대한 사상가 중 한 명인 칼 구스타프 융은 이러한 보이지 않는 위험에 대해 이미 경고했습니다. 그는 강인한 정신과 견고한 감정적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에너지 고갈 지점을 식별하고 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융이 깊은 지혜로서 우리의 내면적 안정을 보존하기 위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피해야 한다고 지적한 다섯 가지 장소를 밝혀낼 것입니다. 이들은 일상적이고 불가피해 보일 수 있지만 통찰력 있게 인식하고 관리하지 않으면 엄청난 소모를 초래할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 당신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는 방식, 그리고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가까이 있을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식을 혁신할 수 있는 지식에 몰입할 준비를 하세요. 이 자기 발견과 정신적 보호의 여정은 당신의 일상을 더욱 의식적이고 회복력 있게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정신에 위험한 이러한 장소들의 깊이를 진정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융 사상의 세계로 짧게나마 뛰어들어야 합니다. 팔십오 년 이상을 살았던 유명한 스위스 정신과 의사 칼 구스타프 융은 선구자였습니다. 그는 명백하고 의식적인 것을 초월하는 정신의 비전을 제시함으로써 심리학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융은 우리 안에 잊히거나 억압된 기억뿐만 아니라 우리의 성격, 꿈, 심지어 가장 깊은 두려움까지 형성하는 강력한 원형의 힘이 거주하는 광대하고 신비로운 대륙, 즉 무의식이 존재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융에 따르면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명백히 해로운 것을 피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복잡하고 잠재적인 무의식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거나 함정으로 가득 찬 어두운 심리적 장소로 끌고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더 미묘한 이해를 요구합니다. 이러한 장소들은 반드시 물리적으로 만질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점차적으로 우리를 고갈시키고 우리의 본질을 약화시키는 정신 상태, 감정적 패턴 또는 삶의 상황으로 생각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이 다섯 가지 장소를 식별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수적인 이유입니다. 이들을 인식함으로써 당신은 피할 수 없는 삶의 폭풍에 저항할 수 있는 내면의 요새를 건설하고 적극적으로 당신의 정신적, 감정적 안녕을 보호하게 될 것입니다. 독창성이 질식당하는 곳, 지적 획일성의 위험. 융이 우리에게 피하라고 권고하는 첫 번째 위험한 장소는 모든 생각이 한 점으로 수렴하는 곳입니다. 피난처처럼 들리죠. 모든 사람이 똑같이 생각하고 같은 신념과 가치를 공유하는 집단에 속하면 안정감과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여기에 가장 교활한 함정 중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비판적인 질문이나 성찰 없이 집단의 아이디어, 신념 또는 행동을 맹목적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사실 우리 정신력의 중요한 부분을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융은 이 현상을 떼 지어 다니는 사고방식이라고 불렀는데, 이는 개성이 점차적으로 해체되고 동기조차 무의식적인 대중에 의해 이끌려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환경은 비판적 사고를 질식시키고 융에게 있어 정신건강의 초석이었던 자기인식을 방해합니다. 결국 진정한 내면의 힘은 순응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흐름에 역행하더라도 용기 있게 성찰하고 질문하며 심지어 반대할 수 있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만장일치가 규칙인 공간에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정신은 반대 의견의 자극 없이는 경직된 패턴에 갇히게 됩니다. 이는 정체 상태, 무감각한 순응주의, 심지어 멜랑콜리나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본질적으로 자신의 독특함에 충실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융은 자유로운 사고가 번성하고 아이디어의 다양성이 존중되는 환경을 찾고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는 정신을 활기차게 유지하고 획일성의 함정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반대되는 것들의 긴장 속에서, 건전한 토론 속에서 정신은 확장되고 강화되며 획일성이 결코 제공할 수 없는 회복력을 개발합니다. 말해지지 않은 것이 지배하는 곳, 억압된 그림자의 피난처. 융의 경고에 따르면 두 번째 위험한 장소는 우리의 가장 깊은 그림자가 통제권을 쥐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정확히 이 그림자는 무엇일까요? 융에게 그림자는 우리가 자신 안에서 부정하거나 부인하거나 단순히 무시하는 모든 것입니다. 가장 은밀한 두려움, 받아들일 수 없다고 여기는 욕망 또는 숨기고 싶은 성격 특성들. 그것은 우리 정신의 깊고 무의식적인 차원이며 방치되고 인식되지 않으면 우리가 깨닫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행동과 반응을 통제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림자가 지배하는 장소에 있다는 것은 우리 안에 이러한 억압된 부분들이 증폭되는 분위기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끊임없이 부정적이고 유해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과 같은 외부 환경에서 발생할 수도 있고, 우리가 인식되지 않은 감정과 충동이 고삐를 잡도록 허용할 때와 같은 내부 환경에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정신은 엄청나게 취약해지는데, 그림자는 통제할 수 없는 분노, 압도적인 질투, 내면을 갉아먹는 시기심, 만성적인 분노 또는 다양한 형태의 자기 파괴와 같은 파괴적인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융은 정신적 힘을 얻는 진정한 길은 그림자로부터 도피하거나 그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통합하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의식적으로 그것을 인식하고 이해의 빛으로 가져와서 그 파괴적인 힘을 무장 해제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림자가 두드러지는 장소, 즉 우리 자신의 마음속이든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든 그곳에 머무르면 우리는 끝없이 우리의 활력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감정적 안정을 약화시키는 내부 및 외부 갈등 속에서 길을 잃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공간을 식별하고 자기 인식의 빛을 찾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무시하면 우리의 정신적 평화와 감정적 건강을 훔쳐갈 수 있는 이 어두운 부분에 지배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내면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모든 복잡성을 받아들여 더욱 완전하고 회복력 있는 존재가 되기 위한 용기 있는 초대입니다. 외모가 지배하는 곳, 완벽한 삶의 환상. 칼 융에 따르면 세 번째 위험한 장소는 가짜 완벽함이 유일한 교환 가치인 곳입니다. 이곳은 환상적인 공간이며 모든 것이 흠잡을 데 없고 엄격하게 통제되며 전혀 흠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세심하게 구축된 외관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완벽함의 막 뒤에는 가면, 깊은 부정, 그리고 만져질 듯한 진정성의 부재가 얽혀 있습니다. 가짜 완벽함은 외부 환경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면화된 사고방식, 모든 것이 항상 완벽해야 한다고 믿게 만드는 사고 패턴, 또는 이러한 냉혹한 요구를 우리에게 강요하는 사회 문화일 수 있습니다. 이 장소에서 사람들은 끊임없는 경계 상태에 살아가며 실수, 취약성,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판단에 대한 본능적인 두려움에 지배됩니다. 자발성은 이미지의 제단에 희생되고 진정성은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한 표현이라는 이름으로 억압됩니다. 심지어 진정한 감정, 불협화음적인 생각, 심지어 우리 존재의 본질적인 부분까지 숨겨야 하는 경우에도 말이죠. 이처럼 도달할 수 없는 완벽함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은 엄청난 심리적 부담을 야기하는데, 사람은 결코 온전하거나 충분하다고 느끼지 못하며 고갈시키는 자기 요구의 순환에 빠져들게 됩니다. 융에게 있어서 이러한 환상적인 완벽함을 향한 끊임없는 압력은 불안, 만성 스트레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자신의 정체성과의 깊은 단절의 끊임없는 원천입니다. 약해진 정신은 자신이 실제로 어떤 존재인지와 어떤 존재인 척해야 하는지 사이의 영원한 갈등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 장소를 피하는 것은 정신 건강과 내면의 힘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것은 인간 조건의 본질적인 부분으로서 불완전함을 포용하고 실패를 결함이 아닌 성장을 위한 디딤돌로 받아들이며 진정성이 속박 없이 번성하도록 허용하라는 초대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는 가짜 완벽함의 사슬에서 벗어나 더 큰 자유, 평화, 그리고 자기 수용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충만함은 비현실적인 이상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받아들이는 것에서 탄생합니다. 가면이 필수적인 곳, 취약성 금지. 융의 관점에서 네 번째 위험한 장소는 취약성을 위한 공간이 없는 곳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힘, 절대적인 통제, 그리고 취약하지 않은 모습을 숭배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 영웅과 어떤 의심의 조짐도 보여서는 안 되는 지도자들을 봅니다. 그러나 융은 이러한 이상이 정신의 치명적인 함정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우리의 약점, 가장 은밀한 두려움 또는 깊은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금지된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벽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취약성에 대한 이러한 저항은 감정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막을 뿐만 아니라 진정한 자기 인식을 방해합니다. 결국 융은 취약성이 치유와 그림자, 즉 우리 자신을 온전하게 만들기 위해 인식되어야 하는 숨겨진 부분들을 통합하는 관문이라고 믿었습니다. 취약성이 약점으로 간주되어 금지되는 이 장소에서는 판단받고 조롱당하고 거부당할지도 모른다는 압도적인 두려움이 정신을 지배합니다. 이것은 깊은 감정적 고립을 낳는데 사람은 자신이 도달할 수 없는 완벽함을 요구하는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자신의 인간성, 실패, 그리고 고통을 숨겨야 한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이 끊임없는 가면, 이 중단 없는 연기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소모하고 참을 수 없는 정신적 고가를 야기합니다. 융은 그의 지혜로서 진정한 힘은 경직성이나 우리의 취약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노출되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진실하게 될 수 있는 길들여지지 않은 용기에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모든 불완전함과 미묘한 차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보여주는 것은 정신을 약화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정신을 강화하고 더 깊고 더 솔직하고 더 진실한 관계를 구축하는 길을 닦습니다. 따라서 이 장소를 피하는 것은 온전히 느끼는 것을 허용하고 죄책감 없이 실수하는 것을 허용하며 결정적으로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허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취약성이 성장을 위한 강력한 길이며 결코 약점의 징후가 아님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힘은 우리의 인간성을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어제가 남아있는 곳, 해결되지 않은 과거의 족쇄. 칼 융의 분석에 따르면 다섯 번째 위험한 장소는 과거가 우리를 가두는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과거의 경험, 즉 끔찍한 트라우마, 쓰라린 후회 또는 치유되기를 거부하는 상처에 갇혀 살아갑니다. 마치 그들이 어떤 식으로든 떨쳐버릴 수 없는 이야기에 묶여 있는 것 같습니다. 융은 정신이 끊임없이 과거에 고정될 때 사람은 현재를 온전히 살고 지금 여기를 맛보고 미래를 건설하는 데 필수적인 능력을 잃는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감옥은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막고 쓰라림, 분노, 심지어 조용하고 끊임없는 자기 처벌과 같은 부식성 감정을 부추깁니다. 이러한 오래되고 해결되지 않은 짐을 짊어질 때 정신은 과부하되고 약해지며 다양한 종류의 심리적 불균형에 위험하게 취약해집니다. 과거는 본질적으로 바뀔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어난 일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통합될 수 있고 통합되어야 합니다. 융은 개별화 과정, 즉 완전하고 진정한 존재가 되는 길은 바로 이러한 과거 경험과의 화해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열렬히 믿었습니다. 혹독한 판단이나 파괴적인 자기 비판 없이 일어난 일을 인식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사람은 오래된 상처를 배움, 회복력, 그리고 새로워진 힘의 원천으로 바꿀 수 있는 숭고한 기회를 얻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끊임없이 똑같은 고통의 이야기를 되새기고 이미 놓아주었어야 할 상처와 분노를 곱씹는다면 당신은 이미 지나간 일에 압도적인 힘을 부여하고 당신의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점진적으로 약화시키는 악순환에 갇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융은 이러한 감정적 속박에서 벗어나기 위해 의식적으로 노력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것은 깊은 자기인식 과정, 용서의 실천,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그리고 종종 전문적인 치료의 도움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과거가 당신의 길에 통합된 부분일 뿐 영원한 감옥이 아님을 말입니다. 이 위험한 장소에서 벗어나 강하고 평온하며 미래의 무한한 가능성에 열려있는 정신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빛이 꺼지는 곳, 타인을 위한 존재. 칼 융의 통찰에 따르면 여섯 번째 위험한 장소는 당신이 전적으로 타인을 위해 살아가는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정체성, 가장 순수한 본질을 잃어버리고 끊임없이 타인을 기쁘게 하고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며 자신에게 속하지 않는 기준에 맞추려 노력합니다. 그들은 가족, 친구, 직장 상사 또는 심지어 사회의 암묵적인 명령을 만족시키기 위해 자신의 에너지와 시간을 바치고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 즉 자신의 진실을 가리키는 나침반을 듣는 것을 완전히 잊습니다. 융은 외부의 의지에 대한 이러한 끊임없는 지치게 만드는 적응이 깊은 내면의 분열, 즉 진정한 당신 자신과 당신이 연기하는 페르소나 사이의 고통스러운 갈등을 낳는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장소는 정신적 소진, 만성적 불안, 그리고 더 심각한 경우 우울증의 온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타인의 의견과 판단에 의해 형성된 보이지 않는 감옥, 새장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외부의 가치와 기대가 우리의 가장 은밀한 선택, 무엇을 공부할지, 무엇을 입을지, 심지어 어떻게 행동할지까지를 결정하도록 허용할 때 우리는 감정적 자율성을 잃고 결과적으로 진정한 내면의 힘을 개발하는 능력을 잃습니다. 융은 이것을 우리의 가장 깊고 진정한 성격의 본질인 자기소외의 가장 위험한 형태 중 하나로 보았습니다. 정신적으로 강하고 온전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삶의 주도권을 되찾고 자신의 직관, 무엇이 당신에게 가장 좋은지 아는 조용한 목소리를 듣는 법을 배우며 자신과의 진실하고 흔들리지 않는 연결을 키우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것은 고립되거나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세상이 당신에게 기대하는 것과 당신의 마음이 진정으로 갈망하는 것 사이에 건강하고 의식적인 균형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전적으로 사는 것은 자신을 잃는 확실한 길입니다. 융은 우리에게 이러한 복종의 역학을 깨고 모든 단계에서 진실하며 타인의 기대가 아닌 우리 자신에게 깊은 의미가 있는 삶을 건설하도록 초대합니다. 당신의 자유는 당신이 당신 자신, 즉 당신의 모든 특성과 욕구를 허용할 때 시작됩니다. 공허함이 사라지는 곳, 내면의 고요함 부재. 칼 융에 따르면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위험한 장소는 고요함이 없는 곳입니다. 끊임없이 소음이 울리는 환경을 상상해보세요. 휴대폰 알림은 끊임없이 울리고 배경 대화는 끝이 없으며 직장의 끊임없는 요구, 켜져 있는 티비, 계속해서 재생되는 음악, 새로운 자극으로 항상 활성화된 소셜미디어, 정보와 요구의 소용돌이 속에서 정신은 잠시의 멈춤, 진정한 휴식조차 찾지 못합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외부 및 내부 소음 속에서 우리 안에 있는 지혜, 즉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융은 정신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밖을 보는 자는 꿈을 꾸고 안을 보는 자는 깨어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끊임없이 외부의 피상적인 산만함과 하루의 매 순간을 채우는 일에 몰두하게 된다면 어떻게 우리는 내면을 들여다보고 어떻게 깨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시간, 심지어 소중한 몇 분까지도 끊임없는 외부 자극의 흐름에 소모되도록 허용할 때 진정한 성찰, 숙고, 그리고 자기 인식은 뒷전으로 밀려납니다. 우리는 움직임을 진전과 혼동하게 되고 더 바쁠수록 우리 삶, 목적, 목표에 대한 명확성 부족을 더 정당화합니다. 그리하여 필요한 고요함이 없으면 깊은 감정과 연결되고 복잡한 감정을 처리하고 정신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우리의 능력은 단순히 고갈됩니다. 또한 과도한 정보는 생각을 단편화하여 불안을 유발하고 집중력을 저하시킵니다. 정신은 쉬지 않고 한 가지 작업에서 다른 작업으로 뛰어들어야 하며 결국 분산되고 깊이와 목적의식을 잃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거친 바다에 살면서 생각을 고정시키고 아이디어와 감정을 재정비할 육지를 찾을 기회가 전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융은 인간의 영혼이 번성하고 비밀과 잠재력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고요함이 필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과도한 자극의 물리적 또는 정신적 환경을 피하는 것은 독성 장소에서 멀어지는 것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의식적인 휴식, 성찰, 그리고 자기 내면 세계에 대한 몰입의 순간을 확보하는 것은 감정적 회복력을 강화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과의 연결을 재건합니다. 고요함 속에서만 우리는 우리 존재의 나침반, 우리 존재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재발견하고 더 큰 의식, 명확성, 그리고 통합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느려지고 내면을 들여다보고 평온함을 재발견하라는 초대입니다. 당신의 정신적 힘의 여정은 지금 시작됩니다. 우리는 영혼의 스승 칼 융이 피하라고 경고한 이 일곱 가지 위험한 장소에 대한 여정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이들은 종종 보이지 않고 미묘하지만 우리의 정신을 약화시키고 내면의 힘을 조용하고 점진적으로 빼앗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진 공간입니다. 각각은 실제적인 도전을 나타내며 의식과 용기로 맞서지 않으면 우리의 균형, 우리의 진정성, 그리고 우리의 가장 깊은 감정적 안녕에서 우리를 깊이 멀어지게 할 수 있는 심리적 함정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가장 강력하고 변화를 가져올 소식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소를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해방을 위한 첫 번째이자 가장 거대한 단계입니다. 융은 고무적인 명확성으로 정신적 힘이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도달 불가능한 선물이 아니라 의식적인 선택과 의도적인 태도로 이루어지는 일상적인 건설이자 지속적인 작업임을 보여줍니다. 맹목적인 순응을 피하고 용기를 가지고 우리의 그림자와 대면하며 취약성을 우리의 인간성의 본질적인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우리를 묶는 과거에서 벗어나고 타인의 승인보다 우리 자신의 목소리를 우선시하며 내면의 고요함을 추구하는 것, 이 모든 것은 우리가 매일 성장하고 강해지기 위해 사랑과 끈기로 키울 수 있는 실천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간단하지만 깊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연습을 해보라고 권합니다. 오늘 바로 몇 분 시간을 내어 깊이 숨을 쉬고 성찰해 보세요. 이 장소들 중 어떤 곳을 당신의 마음속에서 가장 자주 방문하고 있나요? 어떤 곳이 어쩌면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당신의 감정을 고갈시키고 있나요? 어떤 곳이 당신의 성장, 인간으로서의 확장을 방해하고 있나요? 이것을 식별하는 것은 당신의 의식이 새로운 현실에 깨어나도록 허용하는 것이며 당신 자신의 마음과 운명의 고삐를 잡는 것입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강한 정신은 자신을 깊이 알고 무조건적으로 존중하며 사자가 새끼를 보호하는 것과 같은 맹렬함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정신입니다. 당신의 내면 공간을 사랑과 용기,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결단력으로 돌보십시오. 융은 우리에게 강력한 유산, 영혼을 위한 지도를 남겼습니다. 이제 우리가 더 많은 존재감, 더 많은 진정성, 그리고 진정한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를 이끌어줄 용기를 가지고 살아감으로써 그것을 존중할 차례입니다. 이 자기 발견의 여정에 시간과 주의를 기울여 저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중요하며 강하고 균형 잡힌 정신을 추구하는 당신의 모습은 영감을 줍니다. 댓글에서 당신의 경험을 듣기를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우리 커뮤니티의 일원이 아니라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함께 마음의 신비를 풀어내고 정신을 강화하는 이 성장과 변화의 여정에 동참하세요. 구독 버튼을 클릭하는 것은 항상 최고를 추구하는 커뮤니티와 계속해서 성장하고 연결될 수 있는 초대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들려줄 가치가 있습니다.